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는 조리교과 논리 및 논술 교과목을 맡은 지명순 교수입니다. 1학기에 이어서 2학기에도 이렇게 비대면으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됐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로 어려운 점이 많은데요. 수업을 하는 데 있어서도 이렇게 새로운 시도를 해야 되고 여러분들도 적응해야 되고 저도 적응해야 되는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볼 때 이렇게 그 영상을 통해서 어떤 지식을 전달하는 방법이 점점점 발달할 것으로 예상이 듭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저도 역시 이 변화에 발맞추어서 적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저 역시도 동영상 수업이 서툴긴 하지만 1학기 때보다는 조금 더 발전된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듭니다. 이제 1학기 때 수업을 하면서 많은 걸 배우고 또 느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첫 시간으로서 조리교과 논리 및 논술이라는 교과목은 어떤 내용을 수업을 하게 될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려운 말이 두 개 있습니다. 논리 및 논술이라는 말입니다. 논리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이론이나 체계를 기승전결에 의해서 잘 쓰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논리적으로 사고를 한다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. 그래서 논리적으로 사고를 하고 이거를 잘 풀어내서 글로써 표현하는 것이 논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조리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논리 그리고 논술이 왜 필요할까요? 조리사는 항상 칼질을 하고 불 앞에서 요리를 하는 사람으로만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에 앞서 준비되어지는 과정이 필요하죠. 재료를 주문해야 되고 어떤 요리를 할 것인가에 대한 기획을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그거를 재료 주문을 한 다음에 검수를 통해서 들어오면 이거를 조리 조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요리를 손님에게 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손님으로서 평가를 받으면서 우리는 그 금전으로서 우리가 그 평가를 받게 됩니다. 이런 과정을 통틀어서 우리가 글로다가 쓸 수 있어야 되겠죠. 예, 그래서 우리가 글을 쓸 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학생들을 교육하는 데 있어서는 더 중요하겠죠. 예, 선생님이라고 하는 사람은 물론 실기를 통해서 보여줄 때도 있지만 이론을 통해서 보여줘야 되고 설득을 시켜야 될 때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그 조리에 대한 과학적인 근거들을 설명을 잘 해서 또 설득이 되도록 해야 되는데 그에 앞서서 글쓰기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이 글쓰기가 참 어렵다고 생각이 드시죠? 예, 글쓰기는 누구나 잘 하고 싶지만 잘 되지 않는 것이 글쓰기라고 했습니다. 저도 역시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글쓰기에 관한 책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그렇다고 해서 글을 누구나 잘 쓰는 것은 아닙니다. 그만큼 시간이 필요하고 노력이 필요한 것이 이 글쓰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그 조리에 관한 글쓰기를 해볼까 합니다. 그 중에서도 우리 전통 음식에 대해서 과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설명할 수 있는 그런 글쓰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러분들이 차츰차츰 발전하면서 어떤 여러분 나름대로의 글쓰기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글을 쓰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공부가 되어야 되겠는데요. 제가 이러저런 자료를 찾다 보니까 EBS 동영상들이 굉장히 좋은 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내용을 먼저 보고 그런 다음에 제가 그 설명 또는 의문나는 점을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을 하고 이유를 찾아보고 그것을 글쓰기를 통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그때그때 <coughs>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내용의 동영상을 봐야 되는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동영상을 보시고 공부를 한 다음에 제가 하는 설명을 잘 들어주시고 글쓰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과 매일같이 글쓰기를 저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의 그 평가는 절대 평가가 되겠고요. 중간고사 20%, 기말고사 30%, 출석 20%, 과제물 20%, 기타 10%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수업을 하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자나 카톡 메시지로 저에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제가 대답을 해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
그러면 다음 시간에 우리가 수업을 할 내용을 제가 카톡 메시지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먼저 보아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조리교과 논리 및 논술 첫 번째 시간으로서 수업에 대한 안내를 드렸습니다. 궁금한 점이 있으면 여러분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